자, 오은은필필는는보여드릴여요 연필 연필은 될필있으수 있으면 리고 아주 예아하 예리하게 는아이좋습이좋습략다무 길이를 5cm 정도 그리고 러분 여러분, 여러 1.5cm 정도로 깎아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패널을 연습할 것이기 때문에 펜의 펜촉만큼 연필심도 가느다랗게 깎아야 해요. 그래서 가느다란 연필심으로 펜촉의 가느다란 느낌을 미리 연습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연필심 부분을 깎을 때는 특히 힘조절을 잘 해야 되는데요. 길게 드러난 연필심이 뚝하고 부러지지 않도록 최대한 살살 깎아주세요. pass by should just to catch your eye then if it's love 필심을 최대한 가늘게 깎았으면 손에 한번 찔러보세요. 약간 따끔한 정도가 될 때까지 갈아주어야 합니다.